안녕하세요. Bit114입니다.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하체에 대한 운동입니다. 체계적인 운동으로 하체를 탄력 있는 근육으로 만드시면 하체 비만을 해결하실 수 있어요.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덤벨 스플릿 스쿼트 동작이 되겠습니다. 네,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도록 양손에 덤벨 들고 팔을 몸 옆으로 내려주세요. 한 발을 앞으로 뻗어서 다리를 앞뒤로 벌려줍니다. 그 벌리는 간격은 0.5에서 1m 정도 앞뒤로 벌려주시고요. 몸을 최대한 낮게 천천히 내려줍니다. 가장 낮은 지점에서 잠시 멈췄다가 최대한 빨리 시작 자세로 돌아갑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몸통을 곧게 유지하시면서 뒤쪽 무릎이 지면에 거의 닿을 정도로 구부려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역시 스플릿 스쿼트의 특징은 일반적인 스쿼트보다 보다 깊고 보다 넓은 자극을 하체에 주고 있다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와우, 오늘 힘드셨죠? 이제 회원님이 혼자 5세트 반복해보세요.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파이팅!